우리가 떠들어도 얘가 친 것만큼 소리가 안 나와.
와우 와우 와우.
자, 삼 등분.
삼 등분이고요.
냈어요.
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 왜 내 거는 다 나갔어? 내 거 왜 나갔어? 초점 어디다 둔 거야? 얘 뭐야? 얘 왜 여기 있어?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내가 제대로 나온 게 없네.
아, 뭘 제대로 나온 게 없어.
아, 형, 아 저리 가. 형은 제대로 안 나와도 잘생겼잖아요. 아니, 아, 안 찍어.
아, 끝났어요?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아, 그렇게 생긴 게 어딨어요?
아니, 어?
와. 예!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시작. 일, 이, 삼.
형, 눈 떠요, 빨리.
오, 칠, 팔, 구, 십.
눈 뜬 거예요? 아, 눈 뜨라니까요!
아, 형, 번거지로 지금 그, 스포츠네.
오케이, 오케이, 거기까지.
망치로 치는 소리는 빼드릴게요.
오. 아이, 못하겠다, 이거.
자.
오케이, 오케이, 거기까지.
어떡해요.
다 해, 하고 싶은 거. 뮤비, 뮤비 찍어줄게. 어? 이거나 좀 뒤집고 다니지 마세요, 태형 씨. 아유.
가시죠.
역시 삼 절을 담당하고 있는 비.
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
방송, 방송하세요.
태형아, 멋있었어. 너 덕분에 나의 브이앱이 살았다.
오케이, 오케이, 거기까지.
일단 다 입어놓자.
야, 이렇게, 이렇게 봐야 돼. 너 이쪽으로.
내, 내 웃는 사람 본다, 이렇게. 잠시만. 아! 자, 힘 빼, 힘 빼.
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아, 근데 내가 푸싱 공중전화기 아니야.
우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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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내가 스티그마 시작할 때 맨날 전화기 맨날 떨어뜨려가지고.
맞아.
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리허설 저희 준비하겠습니다. 전체 등장. 일단 원고 테이블 세트들은 다 빼주시고 댄스 브레이크 테이블도 다 빼주시고요.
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어, 왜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네, 그 에스케이텔레콤의 김태형 대리입니다.
아, 네.
아, 네, 그 다름이 아니라 이번 달 요금 납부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요. 혹시 통화 가능하신가요?
네. 아니요?
네?
안 되는데요. 지금 통화할 여유가 없어서요. 다음에 다시 전화 주세요.
아, 네, 그러면 제가 가볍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근데 그, 내일 다시 전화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내일요?
네.
아, 그게 제, 아, 아무래도 어디 급히 가봐야 돼서 개인 일정 때문에 저는 휴가거든요.
네네. 아, 그러면 다른 분한테 좀 맡겨주시고 오면 되잖아요.
아, 예, 저 내일 사퇴해요. 마지막 고객님까지만 연락을 드리고 저는 이제 일을 그만두거든요.
아, 근데, 근데 보통 일하실 때 이렇게 개인적인 이런 상황까지도 막 뭔가 이 고객들한테 다 전달하고.
아니요, 제 마지막 고객님이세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요.
네.
그런 것까지 다 얘기해 주냐고요, 원래.
네네네네. 제 마지막 고객님이기 때문에 제 마지막 서비스를 그쪽한테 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.
아, 그래서, 그래, 예. 알겠습니다. 저 시간 별로 없긴 한데, 그래서 뭐, 요금 납부를 얼마나 해야 되길래 이렇게
혹시- 아, 네네네네네. 그 요금 납부가 그 캐시 충전을 좀 많이 하셨더라고요.
<laughs> 그런 정보까지 다 떠요?
그래서 네, 그래서 총 구십팔만 원이 되겠고요.
구십팔만 원이 나왔다고요? 핸드폰 요금 납부가?
아, 네. 그리고 그 구십팔만 원에 더블 금액을 납부해 주시면은 저희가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무상으로 지원되는 스피커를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.
더블이라니. 네. 네.
육만 원짜리.
아, 그러면 지금 그, 제가 그 스피커를 받고, 그러니까 그 요금을 한 번 더 똑같이 납부하면은, 그러니까 백구십이만 원을 내면은 그 스피커를 받는 거 아니에요.
구십팔만 원을 한 번 원짜리 스피커. 네, 하지만 납부 안 하시면은 죄송하지만은 핸드폰은 이용하기 어렵겠습니다, 고객님.
아, 그거는 요금 납부 안 하면 당연한 건데, 제가 뭐하러 그 스피커 받으려고 백구십이만 원을 내요.
네. 아,
저기요. 여보세요. 이게 무슨 대화인지 <laughs> 모르겠는데요, 여러분. 일단 끊었는데, 아, 뭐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됐네.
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.
조자 스미스의 작곡가가 써준 노래를 제가 작사를 해서 태형이가 부르게 된 곡이에요. 그래서 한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. 작사는 세 시간 정도 걸렸고, 어... 뭐 좀 부끄럽지만 어쨌든 제가 가이드를 해야 되니까 뭐 들려드릴 수는 없어요. 너무 그건 끔찍해서. 가이드 태형이가 너무 잘 불러줘. 이건 지금 정말 태형, 이건 정말 태형이가 잘 살린 곡이고, 음, 들을수록 좋은 노래, 들을수록 알맹이가 생기는 노래고, 어, 그래서 태형이가 좋아해주겠지 이러면서 제일 먼저 썼던 곡인 것 같아요. 비중격 만곡증 수술 끝내고 나서 나흘 후에 안에 있던 이제 그런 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바로 작업실에 혼자 나와서 작업을 했었는데, 그때 처음으로 어, 이 곡부터 먼저 이제 일 번 트랙이 될 거기 때문에 이 곡을 먼저 어 깜짝
제 노래 가사 써줘서 고마워요. 아미 감사해요.
지금 뭘 녹음 중이라 저희가 비밀리에 아, 문 좀 잘 닫고 가지 진짜. 역시 태형이. 네, 비밀리에 그 무언가를 녹음 중이라 네, 애들이 와 있습니다. 네. 아무튼 그
Hold up, hold up, 네가 없는 내 시선에서 내려.